아, 아 여기 인터넷 안 되죠. 음. 저희 한 달 정도 했는데 구독자가 몇 명인지는 한번 볼까요? 육십오 명. 많이 컸네. <laughs>
<laughs>
왜지? 코로나 컨셉으로 만들었는데 코로나가 끝났죠.
아 근데 딱 코로나는 완전 코로나여서 와 우리 코로나니까 이렇게 하자 막 이런 건 아니었잖아.
사실 우리가 줌으로 처음 시작한 거는 그게 좀 컸잖아요. 요즘 숏폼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따라하는 것 같이 될까봐.
아 그치 그치 그치. 우리 잘하는 걸로 하자. 잘하는 걸로.
그러니까요.
이번에 사실은 기존에 했던 작업들은 둘이서 할 수 있을 만한 작업이 아닌 뭔가 그래도 한 네다섯 명은 있어야 할 수 있는 영화 작업들을 했으니까.
네. 그죠. 그죠. 음, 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우리가 좀 많이 좀 챙겨줄 수 있으면 그래도 조금 뭐, 아, 뭔가 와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조금 염치라도 조금 있게 말할 수가 있잖아.
<laughs> 그니까요. 그니까요. 스트리밍 해놓고 스트립쇼 할 수도 없고 막 여러분의 후원이 다음화를 만듭니다. 제가 형한테 아, 열, 열 개 찍었을 때는 아, 구독자 십만 원 되겠죠. 안 되려나? 만들다 보면 뭐 하나에서 공감대가 터져서 사람들이 언젠가는 우리를 좋아해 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기는 해요.
그러니까 우리를 좋아하는 것도 당연히 좋은데 우리 이야기를, 그치, 우리 이야기를 되게 공감해주고 재밌게 뭔가 이게 딱 맞는 순간이 오게 되면 아 우리도 그래도 뭔가 틀리지 않았구나?
음. 그러니까요. 그, 예. 예.
뭔가 할 수 있는 뭐 자신감도 얻고 다른 작업들 할 때도 확실히 좋지 않을까.
맞아요.
그리고 많은 사람들이랑 작업하고 싶어. 모르는 사람이랑도 한번 좋은 사람이랑, 대신 좋은 사람이랑 그러기 위해서 좀 잘 되려고 하는 것도 확실히 크잖아 그게.
음. 저는 그게 거의 구십구 퍼센트.
그러니까 같이 하고 싶어 그냥.
와, 그래 진짜 좋겠다. 뭐 막말로 구독자가 뭐 십만, 뭐 이십만 이렇게 돼가지고 나름의 어느 정도의 구-, 기반이라는 걸 갖추면 어워드를 할 때도 진짜 중계 <laughs> 해가지고 진짜 중계로 다, 어?
음. 음. 중계? 중계가 왜?
그러니까 그 진짜 무슨 백상처럼
<laughs> 야 이거 밥상 차려놓고 우리 밥상이야 밥상.
<laughs> 일 화 뭐해 누구 배우입니다 나오고 아, 감사합니다.
띠링 띠링 이래가지고
예, 그래서 막 그래서 막 무슨 상도 뭐, 뭐 우리끼리 뭐 대상 이런 거 뭐 큰 의미 없고 뭐, 어, 뭐 진상 뭐 이런 거, 예, 뭐 지각상 뭐, 아, 재밌겠다 진짜.
진상 뭐 이런 것들이 있었지. 음. 사오육화는 뭔가 이번에는 좀 다르잖아.
기대할 만하죠.
어떤 점에서?
대화가 아니라 지금 인터뷰 당하고 있는 기분인데요. <laughs> 없는 것 같아요 한국에 이렇게 재밌게 공포 스릴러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유튜브 숏폼?
<laughs> 많을 거, 야, 검색하면 있을 것 같은데?
아유 없어요. 아, 있, 있기야 하겠죠. 우리만큼? 우리도 못 봤죠.
<laughs> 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게 모든 뭘 몰라.
<laughs>
조회수 이백 회라니까 많아봐야. 구독자 육십오 명에.
그 일상에서 느껴올 법한, 제가 겁이 많아서 그런가요? 그런 것들이 잘 담겨질 것 같아서 으아 무서워 뭐 이것까지는 아니어도 어우씨, 어우 섬뜩해, 어우 무섭다, 이 정도까지만 와도 저는 와 진짜 성공이지 않을까. 공포 스릴러.
공포 스릴러.
여름에 딱 어울리는.
이것마저 안 되면?
두부랑 안 맞나?
아, 여기 시골이라 좀 그렇긴 한데 <laughs> 오빠랑 있으니까 뭐.
에그 좋텐다.
아니, 아까부터 계속 쳐다보잖아 저기서 기분 나쁘게.
뜨거!
아, 뜨거. 엠통이다.
아, 진짜.
야.
왜?
어, 우리 가, 가, 가봐야 될 것 같은데.
왜? 아줌마 지금 저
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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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!
집에 불이 켜져 있네.
누구세요?
저기 죄송한데 지금 목이 좀 말라서 물 한 잔만 얻어먹을 수 있을까요?